안녕하세요, 노로입니다. 오늘도 산에 왔고요. 오늘도 후배들하고 함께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가기로 했던 곳에 비가 내려 가지고요, 급하게 산행지를 변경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. 이곳 같은 경우도 다양한 것들이 자라고요. 산은 좀 험준한데요. 바위가 좀 많고 험준한데 그래도 천천히 다니기는 괜찮을 것 같아서 이리로 왔습니다. 자, 한번 열심히 올라갔다 그러고 내려오겠습니다.
저기 그렇게 험했어?
미끄러워서 저기 마사가.
그랬어? 돌도 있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
아, 대가리만 쏙 나와 있네 진짜.
어디 봐봐.
여기, 여기, 여기.
아이구야, 좋다.
엄청 좋네.
대장님 축하드립니다.
오, 야, 좋다. 이거 봐라.
Thank you, thank you.
아, 좋은데. 좋다. 지금 딱 좋다.
그죠?
딱 좋아. 이게 시작이 이제 시작이니까 더 찾아보자고. 열봉아, 솔잎을 싹 들고 일어난 거를 잘 봐야 돼.
예. 네. 야, 안 봐.
빨리 다니지 마. 알았지?
이것도 뽕나무인가 그럼?
그건 아니지.
아니.
저 앞에 있는 거, 뽕나무. 근데 무슨 앞에 있는 거.
야, 능이버섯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한참을 다녀서 두 개를 보고요. 높진 않아요. 여기 높진 않은데 능이가 보이긴 보이네요. 능이가 낙엽 색깔과 비슷해요. 또 낙엽이 떨어지면서 허해 가지고 뭐라 그럴까, 조금 건조한 곳에서는 버섯들이 이렇습니다. 해를 받고 건조한 곳에서는 좀 허옇고 이렇게 까뭇까뭇하게 생기죠. 이렇게 해서 여기 또 하나 있네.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아이고, 참 버섯 보기 힘들어요. 그쵸?
아침에 올라올 땐 덥더니만은 지금 여기 선선하네요. 좀 있으면 또 더워질 겁니다. 아, 여기 또 하나 있다. 이거 보세요. 아, 크다. 큰 능이버섯이 이렇게 있어요. 단단하고서 이 녀석들 크다. 그쵸? 다발이 이렇게 하나 또 있네. 아직 여기도 건조하니까 이래요, 색들이. 아, 예쁘다. 아, 지금 발로 밟다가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<laughs> 능이버섯이 있어가지고요. 요 바로 돌을 밟았어요, 제가. <laughs> 아, 돌을 밟고서 깜짝 놀랐네. 아이고, 습기가 없으니까 이 돌이 있는데 나무 있는데 이런 데서 이렇게 자라요. 아휴, 깨끗하네요. 그래도 그쵸? 아, 이거 보세요. 여기도 확실히 돌 있는데 이런 주변에서도 이렇게 자라요. 많지는 않고 그리고 크지는 않네요. 다 자금자금한 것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. 한 번 더 찾아봐야 되고, 요즘 능이버섯들 습이 좀 있는 곳과 이렇게 건조한 곳에서는 아이들이 생긴 게 달라요. 이렇게 허옇고 습이 없는 데서는 건조한 곳은 하얗고, 그리고 또 습이 있고 그런 데는 까맣게 그렇게 가을냉이들이 올라오죠. 이런데 그래도 능이가 보이곤 했었는데요. 한번 찾아봐야죠. 사람들이 다녔는지 뭐가 다녔는지 막 다닌 자국도 있어요. 다닌 자국도 있고. 저 건너편으로 한번 건너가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뭐가 다녔어요. 짐승이 다닌 것 같아요. 짐승이 다녔으니까 그렇겠죠? 저 볼래요? 이거 보실래요? 와, 이거 봐요. 오, 능이버섯 보세요. 이야, 시커멓다. 여기도 봐요. 이게 뭐가 이렇게 지저분해, 이거. 아유. 이게 뭐가 짐승이 다닌 것 같은데요? 짐승이. 여기도 봐요, 이렇게. 아, 능이가 이렇게 들어있네. 뭐야, 옆에도 또 있어요. 이거 봐요. 아이고, 얘네들은 상태들이 어떻게, 아유, 돌 굴러가는 소리 봐요. 상태들이. 참. 그래도 잘하는 것은 잘해요. 아, 요 녀석 좋다. 얘도 좋고 몇 개예요? 두 개네요. 두 개의 능이버섯이고 막 밟고 다녔는데 뭐가 이렇게 밟고 다녔죠?
아, 예쁘다, 그쵸? 그래도 능이를 보긴 봤어요. 야, 한 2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보네요, 능이들을요. 예쁘다. 색이 예뻐. 아, 단풍 예쁘다. 아, 어떻게 오늘 이렇게 단풍이 이쁜지 모르겠어요. 하, 노란 단풍들이 참 이뻐요. 물소리 요란하지 않고 참 조용하고 새소리 들리고 편한 곳입니다. 마음을 참 차분하게 그렇게 만들어주네요.
<laughs> 눈이 왜 아파? 우리 딸 눈이 아픈가? 왜 그러지 눈이? 응? 눈이 왜 그래 여기가? 좀 볼까? 뽕나무 버섯을 갖다가 채취해왔는데 제가 그랬죠. 뽕나무 버섯은 워낙에 잘 부서진다고요. 거의가 부셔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말리는 중입니다. 뽕나무 버섯을요. 거의가 다 부셔져 가지고 이렇게 말리는 중이고요. 그래도 한 6kg 보냈나 봐요. 6kg 정도 보내고요. 나머지는 이렇게 다 말리는 중입니다. 말려 가지고요. 왜 말리냐면요. 얘를 갖다가 가루를 낼 겁니다. 가루를 내 가지고 요리할 때요. 얘를 갖다 집어넣으면 참 맛있습니다. 지금도 이 뽕나무 버섯에 구수한 냄새가 나요. 이 향이, 구수한 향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밤버섯을 이렇게 해왔고요. 그러고 회색 깔때기 버섯 있죠? 서리버섯이라고 지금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. 조금씩 단단하게 지금 속이 꽉 차 있는 버섯이라서 이렇게 가져왔고요. 얘는 데쳐가지고 손질하는 게 나아요. 손질하려고 하다 보면은 부셔져요. 가지버섯도 잘 부셔지고요. 보시다시피 거의 두 버섯이 비슷한 버섯이에요. 두 버섯이 비슷한 버섯이고요. 같은 과 버섯이기 때문에 얘네 둘이를 갖다가 데쳐가지고 같이 데쳐가지고 손질할 때 따로따로 분리를 해서 보관을 할 겁니다.
<laughs> 잘 부서지는 버섯들도 일단은 한번 데치게 되면, 익히게 되면요, 그 육질이 쫀득쫀득 해가지고 부셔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잘 부셔지는 버섯들은 데쳐가지고 손질하시는 게 좋아요. 벌써 다 데쳐진 것 같아요. 어디 볼까요? 다 데쳐졌어요 벌써. <laughs> 회색 깔때기 같은 경우는 향긋한 향이 납니다. 향긋한 꽃향이 올라와요. <laughs> 벌써 쫀득쫀득하게 변했습니다. 향긋하다. 이제 조금 더 있으면은 느타리 버섯을 채취하러 다닐 겁니다. 자, 다 데쳤습니다. 아, 이 색깔 변하고 쫀득쫀득해진 거 보세요. <laughs> 지금 보면은 가지버섯과 서리버섯이요. 회색 깔때기 버섯이랑은 똑같아요. 미끌미끌하고 먹었을 때 식감도 그렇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고 이 두 가지의 버섯이 색이 다를 뿐이죠. 그리고 이 서리버섯은 꽃향기가 납니다. 둘 다 식감이 좋고 맛있는 버섯이죠. 이제 손질을 해가지고요, 냉동실에 보관해 두고 그러고 먹어야 됩니다.